어제 또 제가 청년들을 위해서 자산관리 특강에 가서 또 이 S&P 오백에 대해서 극찬을 하고 왔는데요. 수업이 끝나고 어떤 수강생 분께서 바로 이렇게 질문 주시더라고요. 요즘 S&P500 너무 고점을 달리고 있는데 이거 거품이라는 말들이 있더라고요. 지금 투자해도 괜찮을까요? 요런 말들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똑같이 질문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S&P500 거품 논란에 대해서 종결 시켜드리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 거품이 아닐 수 있는 이유 두 가지 말씀드리고, 최종 결론과 더불어서 어떻게 그럼 내가 지금 대응을 해야 될까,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 최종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잔잔하게. 제가 지난 영상에서 S&P 오백을 더 사야 된다, 팔아라 관련한 네 가지 데이터 보여드렸습니다. 더 사도 된다 라는 데이터를 세 가지 제시해 드렸고요. 아니다, 거품일 수 있으니까 조심하자 라는 데이터를 하나 보여드렸습니다. 그 데이터가 뭐였냐면은 최근 십 년 피이알 가치평가를 할 수 있는 그래프를 봤을 때 현재 S&P500 회사들의 실적이 잘 나오고 있지만 그 실적보다도 더 높은 가격에 거품이 낀 채로 거래되고 있다 라는 데이터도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점이 아닐 수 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 이유 짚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거품 논란의 핵심은 사실 지표만 다를 뿐이지 피이알이든 뭐 실러 지수든 버핏 지수든 다 동일한 맥락입니다. 오 년 평균, 십 년 평균의 가치보다 훨씬 더 높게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인데, 그래서 이것이 평균으로 회귀할 것이다. 그래서 가격이 떨어질 것이다. 요런 논리예요. 그런데 첫 번째로 여기에 반박할 수 있는 게 평균 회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새로운 표준, 뉴 노멀의 시대가 되었을 수 있다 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단 원달러 환율만 봐도 그렇죠. 원달러 환율도 천백 원 이하면 저점이고 고점이 천이백 원이던 게 거의 이십 년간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고점 천이백 원을 돌파하더니 지금 거의 삼 년간 뉴 노멀 시대로서 저점이 천이백 정도 되고 고점이 천사백 원, 거의 천오백 원 가까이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뉴 노멀 시대로 천이백 원 아래로 안 내려갈 거다, 평균 회귀 안 될 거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저도 여기에 어느 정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렇듯이 항상 모든 데이터가 평균 회귀가 일어나는 게 아닌데요. 지난 오십 년간 피이알 지수 평균을 보면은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십보다 더 낮은 라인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시계열을 더 돌려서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보면은 피이알의 평균이 거의 한 십이 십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피이알의 평균이 엄청 더 낮아집니다. 거의 백 년 전에 비해서 점점 피이알의 평균이 올라가다가 가장 최근에도 십 년 평균 피이알보다 오 년 평균 피이알이 올라갔고, 그래서 이 평균 피이알이 new normal로 이십이에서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new normal이 올 수 있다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산업 구조의 변화, 금리 구조의 변화, 투자 문화의 변화가 발생하면서 상황이 변했기 때문에 평균값도 달라질 수 있다. 우리가 조선시대에는 모두 신장 체중이 낮았지만 영양 상태가 발달하면서 평균 신장이 올랐죠. 그런 것처럼 평균 회귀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 첫 번째 반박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가치평가 자체의 이중성에 있습니다. 피이알이 높다는 것은 회사의 가치는 오 원인데 주식은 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을 때 우리는 주식이 비싸게 거래되고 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펄이 낮아진다, 피이알이 정상화되기 위해서는 실적만큼 주식 가격이 오 원으로 떨어져서 피이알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이알이 낮아지는 방법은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비싼 가격 십 원에 맞춰서 회사가 실적을 더 잘 내줘서 오히려 피이알이 낮아지는, 정상화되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요. 더 쉽게 그림으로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현재 가격이 회사 실적에 비해서 조금 높네 라고 해서 거품이 아니냐 라는 의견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 회사 실적만큼 가격이 떨어져야 된다, 그래야 적정 가격이다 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역사적으로 성장하는 주식들은 회사의 실적이 성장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높게 보였던 가격도 실적이 오히려 상승을 하면서 적정 가격으로 변한다, 오히려 저렴한 가격으로 변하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현재 가격, 거품 끼었다고만 생각하면서 이게 내려오기만을 기다리다가 회사 실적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게 적정 가격이 돼버리면은 끝끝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다가 닭 쫓던 개 신세가 되어서 남들은 계속 돈을 버는데 나만 계속 현찰 들고 기다리고 있었네 하는 소외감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이 아닐 수도 있는 이유 두 가지에 대해서 뉴 노멀의 가능성, 가장 많은 분들이 이것을 이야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고요. 가격보다 실적이 훨씬 더 빠르게 상승해주면서 가격이 합리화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고점이 아닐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듣고 보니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면은 S&P 오백 지금 최고점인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최종 결론 내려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마쳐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영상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또 다시 첫 번째 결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결론은 모른다는 겁니다. 제가 뉴노멀 가능성과 실적 상승으로 가격 합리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뉴노멀이 아니고 다시 평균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실적 상승이 가격을 못 따라가서 실제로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거는 둘 다 미래의 영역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전제 깔고 들어갑니다. 이 모른다는 결론에 대해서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하는 것의 중요성, 특히 주식 투자에서 왜 모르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영상에서 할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래저래 모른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여기서 그래서 두 번째 결론이자 최종 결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래는 모르니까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자. 그렇다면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제가 최근에 경제 독서 모임에 오랜만에 한번 참여해가지고 존리 대표님의 책을 다시 읽게 되었습니다. 책의 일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표님, 주식시장이 안 좋으면 주식을 팔아서 현금 부분을 늘려라, 이런 말을 많이 듣는데요. 그럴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니까 존리 대표님도 물론 당장 내일 주식 가격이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다음 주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알 수 없는 것에 투자하는 것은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 됩니다. 대표님 말씀은 주식시장을 예측해서 샀다 팔았다 하지 말라는 거죠? 물론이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걸 예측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이 존리 대표님도 모르는 것을 인정하고 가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책에 이렇게 나옵니다. 앞으로 여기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 더 오를 수도 있고 반대로 십 퍼센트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장기 투자자들, 우리 김잔잔 구독자님들께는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 우리는 장기적으로 아주 멀리 보고 두세 배, 열 배 이상 호연지기를 가지고 투자를 하죠. 그렇게 열 배의 입장에서 따지면은 지금 십 퍼센트 빠지고 지금 십 퍼센트 오르고 그런 게 뭐가 중요하겠나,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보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단기적으로 주식 가격 맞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미국의 상위 오백 개 기업을 모아놓은 S&P500 시스템은 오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비중 조절해야 되나요? 걱정하시는 단기 투자자분들 불안하고 걱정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또 우리 구독자님들은 장기 투자자이시기 때문에 오르면 올라서 좋고 떨어지면 세일 찬스라 좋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
편안하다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투자를 해나가시면 삶도 잡고 오히려 남들보다 돈도 버는 그런 결과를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워렌 버핏도 단골로 하는 말이 나는 두 발 뻗지 못하는 투자는 하지 않는다. 이 말을 굉장히 자주 했습니다. 나는 불안한 투자는 안 한다. 내가 아는 것에만 투자한다. 그래서 세계 최강을 그냥 따라가자 라는 측면에서 저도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짧게 요약하면서 오늘 영상도 마쳐보고자 하는데요. 고점, 거품 무시하자. 그건 단기 투자자들의 view다. 우리들은 멀리 보고 꾸준히 투자하는 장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just keep going이다. 사실 지난 영상에서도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답변 주셨습니다.
지수 투자는 장투가 답 아닐까요? 아무도 시장은 예측할 수 없다. 장기 투자가 답이 아닐까요? 사고 나서 앱만 안 키면 오르든 내리든 결국은 무조건 돈 번다.
앞으로도 이렇게 주가가 오를 때는 S&P500 정기 업데이트로 꾸준히 업데이트 해드리고요. 내릴 때는 긴급 브리핑으로 점검해 드립니다. 홀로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야 멀리 간다. 이 김잔잔 구독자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고점일까 불안해 하시는 분들께 주변에 공유해주세요. 그렇다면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정보들로 우리 구독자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